제가 제일 잘하고 있고 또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서울시장 중에 제가 제일 잘하지 않았어요? 또 저 아니면 누가 서울시장 하겠습니까?
제가 이렇게 맨날 웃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마음 약한 사람으로 생각하는데
원래 순해 보이는 사람이 더 무서운 법이에요.
저도 강단 있고 뚝심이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제가 노잼이라고요?
제가요? 처음 들어요.
알고 보면 재밌는 사람인데? 앞으로도 해야 될 일이 무진무궁합니다.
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? 저잖아요, 박원순.
여러분의 뜻에 따라서
서울은 박원순.
서울을 세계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 내겠습니다.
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요. 어떻게 가야죠 이제.
네.
네, 가셔야죠.
<laughs>